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부녀 그리고 이혼녀의 완전히 폭망하는 테크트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재미있게도 결혼을 한 사람들은 결혼 안 한 사람들 보고 노처녀 뭐 이러면서 엄청 까죠. 근데 어, 노처녀라고 까는 그들은 진짜 노처녀로서 불만이 많을까? 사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혼자 산다라는 건 자기가 자기 스스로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능력 있는 여자들은 그렇게 걱정하지 않는 부분을 결혼을 하거나 이혼을 앞둔 사람들은 굉장히 심각한 경우들을 많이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혼을 하고 싶지만 이혼을 못하는 여자나 이혼을 했지만 능력이 없어서 빈곤층으로 떨어지는 여자들의 그 테크트리가 있어요. 바로 그 이유는 딱 하나, 경제적인 능력이에요. 남자들에게 기생하면서 살게 되는 테크트리이자 폭망하는 테크트리예요. 기억해야 될 건 모든 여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여자들이 결혼을 하고도 폭망하는 테크트리를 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테크트리의 첫 번째 선택은 결혼할 남자. 우선 이런 여자들은 결혼할 때 남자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람과 능력 중에서 남자의 능력을 더 먼저 봐요. 그래야 결혼하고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편하게 남자가 주는 월급으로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남자의 조건은요, 첫 번째가 연봉. 대기업 공기업은 기본이고 전문직이라면 일단 외모든 성격이든 집안이든 스킵을 하고 그런 남자를 잡으려고 <laughs> 노력해요. 남자가 능력이 있다고 판단을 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잡으려고 하는데, 이럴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만난 지 육 개월 이내에 결혼으로 유도하거나 임신으로 공격을 하거나 남자의 부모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남자의 능력이 중소기업의 평범한 연봉이라고 하더라도 남자 부모님의 재산이 많거나 건물주거나 남자에게 재산을 물려줄 수 있거나 생활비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부모가 있다고 판단해도 여자는 이 남자를 잡으려고 합니다. 연봉이 높거나 전문직인 직업, 남자의 부모님의 재력이 충분히 검증이 됐다면 일단 여자는 사랑에 빠지고 사랑으로 포장해서 남자의 비율을 아주 잘 맞춰가지고요, 남자는 이런 여자를 보면서 사랑에 빠집니다. 두 번째입니다. 폭망하는 두 번째 테크트리가 결혼을 하면서 아니면 결혼을 앞두고 직장을 그만둡니다. 결혼을 앞두고 직장을 그만두거나 결혼을 하면 직장을 그만두거나 임신을 하면 직장을 그만둡니다. 이때 이런 여자들의 가장 큰 목표는 뭐냐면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주 편하게 남자들이 주는 돈으로 먹고 사는 것, 즉 취집이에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여자가 직장을 다녀야 하는지 그만둬야 되는지에 대해서 대화를 하게 돼요. 능력 있는 남자 혹은 허세 있는 남자 혹은 책임감 있는 남자는요, 자기가 여자를 책임지고 먹여 살리겠다고 굉장히 열정에 불타오르는 이 시기에 남자가 이런 말실수를 해요. <laughs> 직장을 그만둬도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남자는 정말 열정과 그리고 책임감이지만 여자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직장에 다니기 싫어지고 그리고 직장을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어요.
물론 남자가 이렇게 먼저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자가 회사가 힘들다고 징징거리고 우리 부장님이 나를 굉장히 또 갈궜어, 회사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나 잠깐만 쉴 거야, 회사 좀 그만둘게 이러면서 매일 회사 다니는 게 힘들다고 예비신랑한테 징징거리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남자가 그만두라고 하지 않아도 여자가 알아서 그만두고 내가 삼 개월만 잠깐 쉬었다가 다시 직장 취직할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꼭 이 시기가 결혼하기 삼 개월 전, 육 개월 전, 결혼하고 일 년 이내예요. 이렇게 결혼하기 전부터 육 개월 이전부터 신부 수업에 돌입하고 남자가 생활비를 주고 그리고 모아놓은 돈 결혼자금으로 쓰려고 했다가 다 홀랑홀랑 빼먹고 이렇게 하면서 돈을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여자는 직장을 그만두고 취직을 해야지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행동을 보면 취직할 생각이 거의 없죠. 남자는요, 결혼을 결심하면 네 돈 내 돈 구분하지 않고 남자가 더 많이 쓰고 남자가 책임지려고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정주부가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테크 트리가 뭐냐? 가정주부로 살면서 아이를 키우고 살림만 합니다. 책도 읽지 않고 자기개발도 하지 않고 공부라는 건 하나도 않고 자기 발전이라는 건 하나도 안 하면서 동네 아줌마들하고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아이 키우고 그러면서 사는 거죠. 그렇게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삽니다. 말은 얘기를 해요. 얼마나 돈을 아껴주는지 아니, 내가 돈을 아껴 쓰느라 되게 힘들다 이런 이야기라고 네가 돈을 못 번다 이런 얘기도 세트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핑계가 많아요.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직장 다니기 어렵다, 아니면 살림하느라 직장 다니기 어렵다, 이런 말도 맞아요. 자기가 경력이 없어서 직장 다니기 어렵다, 뭐 이런 핑계들이 엄청 많은데요. 그 말도 맞지만 그렇다고 그 말이 진실만은 아니다. 직장 다니는 워킹맘들은요, 아이 낳고 삼 개월 산후휴가 끝나고 아이 키우면서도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보통 테크 트리를 타는 사람들은요, 돈 버는 게 싫어요. 돈 버는 힘듦을 감당하기 싫어요. 그래서 돈 벌 생각이 없어요. 아이 키우느라 직장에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취업해서 돈 벌고 싶지 않은 게 더 클 뿐입니다. 그래서 취집에 성공했는데 뭐 하려고 나가서 돈을 벌겠습니까? 가정주부로 아이만 키우면서 오 년만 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애 둘 셋만 낳아도 배는 늘어지고 몸매 관리하지 않고 남편이 집에 들어와도 머리 흐트러져 있고 목 늘어난 티 있고 침대에서 남편 들어오는 거 문 열어주지도 않고 티비만 보고 있습니다. 아이 키우느라 밥 먹을 시간도 없으면서 아이 봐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십 년간 자기 관리라고는 뇌든 몸이든 마음이든 사회성이든 관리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십 년 동안에 남자는 어떤 생활을 할까? 남자는 사회생활하고 승진하려고 공부하고 자기개발하면서 성장하는 사이에 여자는 사회하고 단절되고 경력도 단절되고 심지어 드라마만 보면서 책 한 권 읽지 않으면서 지식과도 단절됩니다.
집에만 있고 아줌마들하고만 대화하고 뉴스도 안 보고 드라마만 봅니다. 그렇다고 아이도 잘 키우느냐? 지식이 없는데 아이를 어떻게 잘 키우겠습니까? 이렇게 지식 없이 아이만 키우려고 나의 경험 그리고 내가 살아왔었던 부모한테 배웠었던 그런 귀동냥으로만 아이를 키우잖아요. 아이 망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이렇게 십 년만 지나면 몸에 망가져 있고 사고 멈춰져 있고 그렇게 사람은 퇴화를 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대화가 되지 않겠죠. 아무리 부부라도 같은 공간에 살더라도요. 대화가 되지 않으면 몸의 거리가 멀어지고 몸의 거리가 멀어지면 그렇게 관계는 멀어집니다. 남자는요, 사회생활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자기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혼하고 십 년이 지나도 총각 같아 보이는 남자들이 정말 많아요. 아무리 유부남이라고 해도 싱글 여자가 볼 때 능력 있고 자기관리 되어 있으면요, 여자들이 가만히 놔주지 않습니다. 유부남 꼬시는 싱글 여자들 많고요, 유부녀들 꼬시는 싱글 남자들 세상에 많습니다. 이렇게 싱글들이 유부남 유부녀까지 꼬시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아무리 결혼할 때 사랑했어도 몸매 망가지고 대화 안 되는 아내들보다 몸매 괜찮고 예쁜 여자가 더 낫지 않겠어요? 남자 입장에서도 여자 입장에서도 어찌됐든 간에 다. 그래서 바람 피우기도 하고 바람 안 피워도 사이가 멀어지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부부가 대화는 통해야 하는데 얼굴 보고 할 얘기가 없고 할 대화가 없고 할 주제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멀어져도 여자는 이혼하자고 말을 못합니다. 남자가 바람 피우다 걸려도 여자는 이혼하자는 소리 못합니다. 왜냐? 돈이 없으니까, 능력이 없으니까. 경력 단절 십 년에 자기 용돈도 벌어내지 못하는 여자가 이혼하고 아이 데리고 혼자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요? 심지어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지 않으면 재산 분할이 많지 않고요. 재산 분할을 인정받아도 이혼할 때 진짜 남자의 재산 오십 퍼센트를 분할받을 수 있는 여자는 운이 정말로 좋은 거죠. 보통 능력 있는 남자는 생활비를 주지 남자가 재산을 얼마나 모았는지 여자에게 알려주는 경우는 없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재산 규모를 알 수 없고 여자들이 소송을 할 만큼 깡이 있지도 않아요. 그 정도 깡이 있었으면 직장 생활을 견뎌내고 스스로 돈을 벌어냈지 남자의 능력으로 생활비 받아가면서 가정주부로만 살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능력이 있는데도 가정주부로만 사는 그런 여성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물론 자기의 능력이 있는데 남편이나 시댁에서 그렇게 끌어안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요, 자기 능력이 있었던 것을 십 분 활용해서 알바를 하던 프리랜서를 하던 결국은 살아내더라고요. 자, 네 번째 테크트리입니다. 이혼을 하고 나면 극빈층으로 전락하거나 아니면 이혼을 하지 않더라도 남편이 주는 생활비를 가계부에 써가면서 가계부 검사를 받거나 남편과 사이가 나빠서 이혼을 하고 싶어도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서 이혼 못하고 그냥 살림만 하는 가정부로 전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편과 이혼을 하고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상태로 이혼을 하고 나와서 아이 키우면요, 극빈층으로 전락을 하죠. 최근에 나온 뉴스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 아이 혼자 키우는 여자가 아이 놔두고 바깥에 나가서 돈을 벌다가 아이가 한겨울에 집 밖에 나갔다가 집을 못 찾아서 정말로 아동학대, 아동방치죠. 아동학대로 고소당하는 경우들, 그리고 형사처벌 당하는 경우들도 종종 봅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물론 경제적인 능력이 있거나 집이 잘 살거나 모아둔 돈이 있어서 투자를 잘했으면 이런 경우는 없죠. 근데 이런 경우는 남편한테 무시받는 경우가 없죠. 생활비 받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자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그래도 똑똑한 사람들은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폭망하는 사람들은요, 결혼을 하면서 왕자님한테 시집가는 신데렐라처럼 시집가서 남자가 주는 생활비로 생활하면서 경제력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아요. 이렇게 폭망하는 테크트리를 타면 존중도 못 받고 사랑도 못 받고 그냥 가정부로 살림만 하고 그냥 아줌마가 점점 되어가는 거죠. 결혼이 인생의 끝은 아니에요. 능력 있는 남자 하나 잘 잡고 잘 물어서 자기 인생 편안하게 사는 취집을 꿈꾸고 취집에 성공하는 게 인생의 끝은 아니라는 거예요. 취집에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진짜 마지막까지 성공하는 케이스가 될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이혼율을 보면 그렇게 취집에 끝까지 성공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많은 여자들은 나이가 어리고 자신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회사 다니기 싫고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먹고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무의식 중에 해요. 그래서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직장 다니기 싫고 돈 벌기 싫은 사람들이 능력 있는 남자를 그렇게 찾아 헤매요. 자기 능력을 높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능력 있는 남자한테 기생해서 살려고 하는 거죠. 중요한 건 자기의 능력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경제력을 갖지 않으면요, 결혼을 하더라도 능력 있는 남자가 버리는 순간 그대로 버림받아서 능력 없는 상태로 빈곤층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다시 외모 바꿔가지고 남자 하나 잘 물어야죠. 그쵸? 재산 분할하고 양육비 받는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재산 분할 해줄 정도로 착한 남자 그렇게 많지 않고요. 양육비 꼬박꼬박 줄 정도로 성실하고 착한 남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 남자 혹시라도 만났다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그걸 갖고 욕을 할 건 아닙니다. 능력 있는 남자 찾아서 취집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기 능력 키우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기가 능력 있고 사회생활 꾸준히 하면 자기 관리는 저절로 됩니다. 남자들은요, 능력 없는 여자가 자기 등에 빨대 꼽아서 사는 여자보다 능력 있는 아들을 더 존중하면서 삽니다. 그러니 폭망하는 테크트리 타지 마시고 직장 그만두지 마시고 열심히 다니세요. 직장 다니고 능력 높이잖아요. 그러면 그 능력은 다 자기 거지만 남편 능력 믿고 남편 돈 주는 거 믿고 직장 그만두면요, 남편하고 헤어지면 우리는 그대로 끝난다. 이번에는요, 주부들 혹은 이혼녀의 폭망하는 테크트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긴장 좀 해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남편, 능력 있는 남자 만나는 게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지금 그 남자를 만나는 순간 이 테크트리를 타는 그 수순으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혼한다고 생각을 하고 쉬고 싶다 그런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요. 능력 키우세요. 능력. 능력 키우는 게 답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